안녕하세요, 잠마왕입니다. 오늘은 파이썬을 이용해서 엑셀에서 자주 사용하는 텍스트 함수들, 그 텍스트 함수들을 어떤 식으로 유사하게 사용이 가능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엑셀을 사용하다 보면은 거기서 문자열을 다루는 일이 많은데요. 문자열을 다루기 위해서 사용하는 꽤 여러 종류의 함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함수들이 여기 있는 upper에서부터 substitute까지의 함수들이고요. 이와 같은 함수들이 파이썬에서는 어떤 식으로 활용이 가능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에서 새 파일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파일에 new file, Jupyter Notebook 파일을 띄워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우리가 test string으로 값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옴표하고요. 공백을 하나, 둘, 세 칸 넣고 test string입니다 하고 다시 공백을 하나, 둘, 세 칸 이런 식으로 띄워놓은 값을 만들어 보고요. T string으로 해서 이 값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엔터를 해서 실행을 해보면 이와 같이 test string이라는 값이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프린트해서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함수에 대한 거 하나씩 알아볼게요. 파이썬에서 어떤 변수 형태 내에서 바로 점을 찍으면 그 변수에서 지원하는 함수들이 사용 가능합니다. T string으로 한 다음에 점을 찍으면 그 다음에 사용 가능한 함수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upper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upper, 그리고 괄호에서 괄호 닫고 컨트롤 엔터 실행하면 바로 모든 알파벳이 대문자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upper 부분을 lower로 바꿔볼게요. 마찬가지로 이제 모든 글자가 소문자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대소문자 관련돼서는 파이썬에서 몇 가지 함수가 더 존재합니다. title이라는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여기 title. 그러면 지금 현재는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다시 이번에는 test string에서 다 소문자로 만들어 볼게요. string입니다. 이렇게 바꾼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해서 다시 값을 이렇게 바꾼 다음에 title 이 함수를 먹이면 각 단어의 첫 글자가 대문자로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첫 글자 대문자, string 대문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이번에는 타이틀 말고 또 하나 더 swap case를 하면 대문자는 소문자로, 소문자는 대문자로 바꿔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 외에 사용 가능한 함수 중에 find가 있죠. find. Find도 똑같습니다. find를 하고 여기선 대문자 S 값을 찾는 것으로 이렇게 해서 컨트롤 엔터를 하면 이 대문자 S가 8이라는 위치에 존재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요. 이 8이라는 것은 여덟 번째 위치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0부터 세알리기 때문에 아홉 번째 위치라는 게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썬에서는 8이라는 위치에 대문자 S가 있다라고 인식한다는 거, 이 점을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셀 추가하고요. 이번에는 문자 길이를 구하는 함수인데요. 문자 길이를 구하는 함수는 이와 같이 string문 안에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별도의 함수가 있고요. 일단 파이썬에서는 string 자체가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로 이루어진 배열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 배열의 크기를 구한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en t string 해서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이와 같이 총 글자 수는 22개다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셀 하나 더 추가하고요. 이번에 알아볼 것은 trim에 해당하는 곳인데요. trim에 해당하는 함수는 t string에서 점하고 strip를 하면 됩니다. strip 함수로 이렇게 괄호를 쳐주면 컨트롤 엔터 했을 때 이와 같이 왼쪽과 오른쪽에 있던 공백이 모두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파이썬에서는 strip 대신에 왼쪽만 공백을 삭제하거나 오른쪽만 공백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왼쪽만 공백을 삭제하려면 lstrip 이렇게, 그러면 오른쪽 공백은 그대로 살아있죠. 오른쪽 공백만 삭제하려면 rstrip 이렇게 하면 오른쪽 공백은 사라지고 왼쪽 공백은 살아있죠. trim 함수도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left, right, mid 함수와 같은 형태로 string에서 중간에 있는 글자 값들을 추출해 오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파이썬에서는요, left, right, mid 같은 함수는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약간 다른 방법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요, t string으로 해서 여기 있는 값을 가지고 오는데, 앞서서 말씀드릴 때 파이썬에서는 요 string 값을 글자 하나하나의 글자의 모임으로 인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글자에서 몇 번째 글자부터 몇 번째 글자까지 가져오겠다라는 것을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0부터 시작하니까요. 예를 들어서 0번째 글자부터 7, 7이라고 하면은 0부터 세알렸을 때부터 7이니까 8번째 글자까지 가지고 오겠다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에서 실행을 하면 이와 같이 원래 있었던 원본 string에서 왼쪽에서부터 8글자를 이렇게 가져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간에 있는 글자 어딘가를 가지고 오려고 하면요, 여기 시작값을 3을 해서 네 번째 글자부터 11로 해서 11번째 글자까지 이렇게 하면 세 번째 글자부터 11번째 글자까지 이런 식으로 가운데 값을 가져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mid 구조를 가지는 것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right라는 것도 따지고 보면은 tstring의 전체 길이에서 몇 글자 뺀 것까지 라는 개념으로 보면 되니까요. 여기는 앞서서 봤었던 len 함수를 바로 활용을 하는 것으로, 그래서 len t string에서 마이너스 8, 맨 오른쪽 끝에서부터 8칸 앞으로 온 위치에서부터 len t string 이렇게 하면 right랑 결과적으로 거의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substitute인데요. 요거는 어떤 식으로 할 수가 있냐면 B를 눌러서 셀 하나 더 추가하고요. 이번에는 t string에서 replace 함수를 사용을 하는데 바꿀 글자 old text를 먼저 쓰고요. 테스트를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 테스트 글자를 뒤에는 new 글자, 그래서 바꿀 글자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글로 이번에 테스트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꾼 다음에 control enter를 누르면 앞에 있었던 테스트, 영문으로 되어 있던 테스트가 여기 위에서 명령에서 내린 것처럼 한글 테스트로 변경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파이썬에서는 문자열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거는요, 엑셀 파일에서 불러와서 일괄적으로 변경하는 그와 같은 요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만들어봤던 소스에서 일단 매출액 정보를 만들어서 가지고 오는 것까지 이 소스는 그대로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줄 하나 추가하고요. import pandas as pd 하나 불러와주고 방금 봤었던 소스 가지고 와서 데이터를 먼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df m을 해서 이 값을 한번 보면 이와 같이 값들이 가지고 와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강의명이라는 것에 보면 맨 오른쪽에 한 칸 띄우고 강좌라는 글자가 항상 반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체 길이에서 마이너스 3 한 위치까지의 값을 가지고 오는 것으로 해서 여기 클래스라는 이름의 칼럼을 하나를 더 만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어떤 식으로 만들 수 있냐면요, dfm에 클래스라는 이름의 변수값을 하나를 더 만들고 이 값은 dfm에 강의명이라는 값을 가지고 오는데 그 값에다가 함수를 적용을 해라. 여기서 함수를 적용하라는 게 apply라는 명령어를 내리면 되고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식은 별도로 다시 입력을 좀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람다 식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람다식을 한다라는 거는 요 괄호 안에 있는 것을 하나의 수식으로 넣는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는데, x를 함으로써 요 x 값이 자기 스스로를 활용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스스로, 그러니까 dfm의 강의명이라고 되어 있는 요 값을 가지고 오는 것까지가 x로 표현이 된 것으로 보시면 되고, 우리는 결국 left 함수를 쓰는 거잖아요. left 함수를 쓰는 것은 첫 번째 글자부터 전체 길이에서 3을 뺀 만큼만 이렇게 가져온 다음에 요 값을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control enter를 누르면요, 요 맨 오른쪽에 클래스라는 변수값이 하나가 더 생긴 것을 볼 수 있고, 여기 있는 값이 보면은 이 강의명에서 맨 오른쪽에서부터 세 글자를 뺀 글자가 클래스로 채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효과를 얻겠지만 약간 다른 방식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명에서요, 이번에는 강좌라는 위치를 찾아낸 다음에 그 글자 바로 앞에까지를 끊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length -3 이 부분만 바꿔주면 되는데, 이 값은 x 값에서 find, 어떤 값을 찾는 것은 find 함수를 쓰는데 결국은 string이 먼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것 스스로가 한 번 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x.find를 한 다음에 여기에 강좌를 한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1까지 하면 강좌라는 글자를 찾은 다음에 그 글자 한 칸 앞에 있는 것까지를 잘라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효과가 이렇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는 같지만 이 결과를 이끌어내는 과정은 달랐습니다. 강좌라는 글자를 찾은 다음에 그 글자 앞에 있는 글자까지를 왼쪽에서부터 가지고 오는 이런 수식이 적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에서 살펴봤었던 텍스트 관련 함수에 대해서 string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함수는 람다식을 쓰면서 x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다시 불러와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length와 같은 별도 함수가 필요해서 사용할 때는 바로 그 함수를 그대로 사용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꽤 유용할 수 있는 텍스트 관련 추가 함수를 하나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t 함수인데요. 요것은 여기 있는 이름 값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기에 이름에서 보면은 한 칸의 공백을 경계로 해서 앞쪽에는 이름에 대한 것이, 오른쪽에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직책에 해당하는 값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쉽게 구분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셀 하나 더 추가하고요. df m이라는 데이터 프레임에 칼럼을 두 개를 추가로 만들게요. name이라는 칼럼과 포지션이라는 칼럼을 하나씩 더 만들겠다. 여기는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은 데이터 프레임 m에 있는 값 중에 이름의 값을 활용을 할 것입니다. 여기 있는 값을 string에 해당하는 함수를 쓸 것이기 때문에 이전에 앞에서 문자열에 대한 함수를 쓸 때는 해당하는 문자열이면 문자열 점 바로 이렇게 쓰면 됐는데, pandas 내에서 각각의 개체를 사용을 할 때는 여기에 string이라고 한 번 더 쳐주면 string에 대한 값을 다시 끌고 와서 여기 있는 함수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string에 있는 내재된 기능 중에 split을 사용을 하겠다. 그리고 split 할 때의 구분자는 한 칸 띄워진 값이 있으면 요것을 한 번만 글자를 나눠라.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 값이 저장되는 곳은 어떤 배열이 아니라 데이터 프레임 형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확장된 형태로 저장이 가능하게 옵션을 하나 더 만들어줘야 됩니다. expand equal true. 이렇게 옵션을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이 결과 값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해서 실행을 해서 보면 이제 에러가 발생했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면은 제가 두 개의 변수 값을 묶어서 하나 한 번에 만들었기 때문에 대괄호로 한 번 더 감싸줘야 됩니다. 이렇게 대괄호로 한 번 더 감싸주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실행. 그러면 이렇게 name과 포지션이라는 값이 다시 하나가 더 추가가 됐는데, 이번에는 한 칸 띄워진 공백을 경계로 해서 이름과 포지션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분류돼서 저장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파이썬에서 엑셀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텍스트 함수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어떻게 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 가지 함수에 대해서 경우에 따라서 약간 다른 형태로 활용이 가능하긴 하지만 일단 엑셀에서 사용 가능한 텍스트 함수는 웬만한 건 모두 파이썬 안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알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